예, 호빵이한테 메뚜기 줬는데 자두가 뺏어갔어요. 저 먹보 돼지가 뺏어갔어. 에이씨, 호빵이 줬는데 메뚜기 자두 새끼가 이제 뺏어갔어. 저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에휴. 먹어. 먹는다, 먹는다, 에이, 먹는다. 아유, 아이고, 튀어간다. 도망갔다. 메뚜기 도망갔다. 얘 일로 도망갔다. 메뚜기 도망갔다. 메뚜기 못 찾고 있다. 호빵이가 찾을라나? 응, 호빵이가 찾을라나? 호떡이가 찾을래? 호떡이가? 응? 호떡이가 찾을래? 메뚜기 있는데? 못 찾고 있다. 아유, 저 바보. 에이, 바보. 또 다른 데로 튀어가면 이제 또 찾겠지. 음에, 음에. 못 찾겠지? 바보. 여기 있는데. 메뚜기 여기 있는데. 호떡이가 찾나? 호빵이가 찾나? 아유, 못 찾고 있어요. 못 찾고 있어요. 저 위에 있는데. 냄새 후각으로 못 찾나? 얘들? 얘들은 개처럼 후각이 예민하진 않나? 바로 옆에 있는데도, 바로 여기 밑에 있는데도 못 찾고 있어. 오, 오, 찾았다. 아이고, 호빵이가 찾았다. 호빵이가 찾았다. 으르렁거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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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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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호빵이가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호빵이가 메뚜기. 호빵이 거예요, 메뚜기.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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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얼른 먹어라. 그냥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잡숴. 그만 갖고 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만 갖고 놀고 잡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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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호떡이는 관심 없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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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이고, 엄청 갖고 놉니다. 저러다 이제 먹을 거예요. 저 먹는다. 하거린다. 뺏어 먹을까봐 하거린다. 호빵이가. 호빵이가 하거린다. 자두는 저 쳐다보고 있고, 자두는 저기 쳐다보고 있고. 안 먹네. 안 먹어. 엄청 갖고 놀다가 먹습니다. 아유, 불쌍하다, 메뚜기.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먹고 먹히는 관계다. 생태계다. 어쩔 수 없다. <laughs> 어쩔 수 없다. 엄청 갖고 노네. 바로 안 먹고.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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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안 먹네. <laughs> 안 먹네. 먹나? 먹는다. 아유, 먹는다. 먹는다. 저 사람도 먹잖아. 저거 튀겨서 먹는데. 안 그래요? 메뚜기 뭐 고양이라고 뭐 못 먹어. 어이, 먹었다. 다 먹었다. 다리는 안 먹네. 응? 다리는 안 먹네. 다리는 자두가 먹을래나? 안 먹는다. 자두도 메뚜기 다리는 안 먹어요. 저 내가 치워야겠다. 끝. 다 먹었어요. 호빵이가 메뚜기 먹었습니다. 잘했어요. <laughs> 저 먹고 뭐 탈나는 건 아니겠지? 자두가 다리도 먹는데? 응? 자두가 다리도 먹는데? 와, 역시 잡식 자두입니다. 잡식 자두. 다리는 자두가 먹습니다. 우리 호떡이는 관심이 없고요. 사료 먹는데 뭐, 어? 굶주린 것도 아니고. 그치? 응? 그치? 호떡아. 메뚜기는 안 먹어도 되지, 호떡아. <laughs> 아이고, 메뚜기 먹고 물 마시네요. 저 다리 한 짝은 왜 안 먹어? 아, 두 짝 안 먹었네. 다리는 안 먹습니다. 자두도. 메뚜기 먹고 물 마시는 호빵이. 끝. 에휴, 자두 새끼.